지역의 이슈를 짚어드립니다. 헬로 이슈토크 함께하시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추가 확산 고비를 이월 십일 전후로 판단하고 있는 가운데 지역민의 불안감은 증폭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상황 중간 점검해봅니다. 기화서 경안신학대학원대학교 커뮤니티 정책학과 교수, 그리고 천용길 뉴스민 편집장과 함께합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대한 불안감이 지역으로 확산됨에 따라 우리 지역도 대응에 힘쓰고 있는데요. 상황이 좀 달라졌습니까?
네, 그 뭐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그 대구와 경북 지역에서는 아직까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예, 없는 상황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음. 네.
하지만 이 최근 들어서 국내에서 사람 대 사람으로 어, 감염이 된 확진자가 나오면서 우리 지역도 이제 안심할 수 없다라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수성구청의 경우에는 그 세계보건기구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함에 따라 이 비상방역대책반을 재난안전대책본부로 전환을 했습니다. 어, 지난 주말 사이 확진자가 좀 늘었고 또 오늘 그 확진자가 열여덟 번째 확진자까지 나왔거든요.
네. 네.
어, 또 중국 우한시에 다녀온 적이 없는 사람이 또 감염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우려가 좀 커지고 있습니다. 그 또 그동안은 수도권 위주로 이 확진자가 나왔었거든요.
네.
음. 사실 이 대구 경북 지역에 있는 공항인 대구공항에서 우한과 대구의 직항 노선이 없다 보니까 어, 상대적으로 이 전파가 조금 어, 수도권보다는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최근에 광주에서 열여섯 번째 확진자가 나오면서 이제 지역사회 감염도 우려가 된다는 거죠.
음. 네.
지역사회 감염이라고 하면 어, 확진자와 직접 접촉한 사람이 아닌, 그러니까 잠복기에 있는 사람과 만나게 됐을 때 광범위하게 전파가 될 수 있다는 걸 말하거든요.
네.
어, 때문에 신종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 급증하고 있어서 접촉자들에 대해서는 자가격리 조치를 하고 있고 또 지자체들도 어, 대응에 지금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네. 메르스 사태 이후 음압병상에 대한 관리가 강화되기도 했는데요. 음압병상 현황은 어떤가요?
네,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음압병실, 음압병상이 뭔가에 대해 설명을 좀 잠시 먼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압병실이라고 하면 이 대기차를 이용을 해서 그 병실 안에 있는 공기가 밖으로 못 나가도록, 외부 공기는 공기순환 차원에서 들어오지만 안에 있는 공기는 못 나, 나가면 안 되죠.
음. 네.
그럼 감염이 되니까.
음.
이러한 특수시설이 설치된 병실을 음압병실이라고 합니다.
네.
이 병실이 사실은 어, 숫자적으로 굉장히 적었습니다.
음.
이천십오 년도 메르스 사태 때문에도 대구 경북 통틀어서 대구 경북 통틀어서 뭐 병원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주로 뭐 대학병원 중심으로 해서 네 개 병원에 한 열여섯 개 정도의 병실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러던 것이 이천십오 년 메르스 사태 이후에 많이 좀 확충이 되었습니다.
음.
확충이 되어서 지금 현재는, 현재는, 어, 이천이십 년 일월 현재는 대구 경북의 열다섯 개 병원에 구십사 개의 음압병실이 갖춰져 있습니다. 그러면, 어, 긴급한 대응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네. 음.
음, 어, 실제로 이 음압병실은 이렇게 이제 활용이 됩니다. 이제 지금 최근에 코로, 에, 코로나 사태를 놓고 보면 전국의 보건복지부 산하의 질병관리본부의 본부로부터 어, 인정받은 일종의 뭐 수탁병, 어, 병원이라고 하는데 주로 이제 대학병원급이 많아요, 전국적으로. 그다음에 국공립병원.
네.
여기서 먼저 이 선별적으로 의심이 되는 사람은 이제 발열 체크를 한다든지 기침이라든지 이런 문진을 하고, 여기에서 굉장히 감염 우려가 있는 사람은 음압병실로 이동을 해서 격리를 시키는, 어, 이런 그 시설입니다.
네. 네. 그 잠복기 감염이나 일상 접촉자에 대한 부분도 안심할 수 없다는 지적이 있던데요. 어떻습니까?
네, 그 최근 들어서 확진자 가운데 두 명이 일상 접촉자로 분류되거나 일 차 검사에서는 어, 음성 판정을 받았던 사람들이었거든요.
네.
어, 때문에 일 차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 여기가 잠복기일 경우에는 어, 이후에 증상이 나타나기, 나타나기 전에는 이게 확진인지 아닌지 정확히 알 수 없다라는 이런 상황인 거죠.
음. 네.
우리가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잠복기를 통상 지금 이 주로 보고 있는데, 잠복기라고 하면 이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때문에 이 보건당국이 확진자와 접촉한 모든 접촉자들에 대해서 자가격리 조치하도록 지금 조치를 했고요. 이 공무원들을 일 대일로 배치해서 자가격리 중인 이 사람들에 대해서 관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자가격리 조치에 응하지 않거나 연락이 두절되는, 한동안 끊기는 상황도 있어서 어, 시민들의 불안은 더 가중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또 문제는 학교입니다. 개교 이래 처음으로 입학식 졸업식이 취소된 곳이 있는 반면 부모님들은 개학 시기에 불안해하고 있다는데요. 이것도 좀 짚어보죠.
네, 지금 오늘도 지금 전국의 모든 학교 또 우리 대구 경북 지역의 초중고 중에는 졸업식이 있는 학교 많습니다. 지금.
네.
그런데 어, 어떤 학교의 경우에는 아예 졸업생만 입장을 시켜서 교실에서 반별로 교실에서 그리고 전체 진행은 이제 학내에 이제 방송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그리고 외부인들 부모들은 또 못 들어오게 하는 이런 경우가 있고, 어, 이 경북대 경우에는 개교 이래 처음으로 이 졸업식 자체를 어, 취소를 했습니다.
음. 네. 네.
했고 물론 이제 다른 우리 대구 경북 지역의 다른 대학들도 지금 취소를 하거나 거의 줄여서 행사를 진행을 지금 하고 있죠.
네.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지금 입학식이 다가오잖아요.
음.
입학식이 다가오는데, 어, 동국대학 경주 캠퍼스의 경우에는 아예 입학식도 취소를 했습니다.
네.
이십육 일로 예정되어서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아 있는데도 지금 이러한 확산 추세로 봤을 땐 대단히 위험하다라는 학교 자체의 판단이죠.
네. 음.
그래서 아예 이십육 일로 예정된 입학식 취소를 했고, 그리고 또 보통 이제 대학은 입학식 전에 이, 삼 일 정도 이제 오티, 오리엔테이션 시간이 있거든요. 그 오티도 일단은 취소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초중고가 문제인데요. 지금 염려스러운데 초중고는 경북교육청의 경우에는 최근까지 이렇게 대응을 해왔습니다. 중국 우한을 방문한 적이 있는 학생이나 교직원의 경우에는 십사 일 동안 잠복기에 체크를 해야 되니까 십사 일 동안은 아예 교직원의 경우에는 업무에서 배제를 해서 집에서 체크를 하고 또 의심 증상이 되면 병원을 가라.
네. 음. 네.
이렇게 아예 업무에서 배제를 했고, 학생의 경우에는 아예 등교를 못하도록 지금 일단 막아놓고 있는 상태고 계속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당연하죠. 그리고 또, 어, 감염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개별 학교 단위의 판단에 의해서, 어, 개학도 연기를 하는, 어, 이러한 그 조치를 지금 강구해 놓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불안감이 큰 것은 아무래도 학부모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슈토크 제작진이 접촉한 한 주부와 여-, 전화 연결되어 있는데요. 허미나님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 이슈를 접할 때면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솔직한 심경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음, 일단 지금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계속 전염이 될까 봐 좀 그게 염려가 되고 특히나 이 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행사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대구 뭐 경북에는 지금 확진자가 없어서 좀 다행이라고 하지만 일단 그 확진자가 이동 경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아직 제대로 파악이 안 돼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그냥, 그냥 불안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애들을 데리고 밖에 나가지 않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대한 조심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스크를 구입한다든지 이런 예방을 위한 준비를 하게 되지 않습니까? 구입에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딸하고 아들이 있는데 지금 감기가 <laughs> 걸려가지고 어제 약국을 갔었는데요. 그 전화가 막 오더라고요. 약사님한테 뭐 마스크가 있는지. 근데 제가 가서도 지금 마스크를 볼 수가 없었어요. 성인용 그런 뭐지? 케이에프 구십사 뭐 이런 그런 마크가 되어 있는 마스크는 볼 수가 없었어요. 네, 그것도 없다고 하셨고 약사.
네, 그렇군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시민 기자 통해서 전해들은 시외 지역 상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권상열 시민 기자 확인해 주시죠.
네, 저희는 안동시 서우면에 있어서 어, 시골이라서 뭐 어, 시내나 이런 곳하고는 좀 분위기가 좀 사뭇 다르고요. 여기는 뭐 어르신들이 주로 많이 계시기 때문에 뭐 마스크를 끼고 다닌다거나 이런 분위기는 조금 아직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농사 짓는 어르신들이 많다 보니까 여기는 아직 좀 그렇고요. 근데 이제, 이제 버스를 타보면 이제 어디 사람들이 모이는 시장이나 이런 곳에 갈 때는 보면 마스크를 좀 끼시고요. 수시로 손을 좀 씻고 어, 눈을 만지거나 뭐 입을 만지거나 얼굴을 만질 때도 항상 좀 주변에 손 씻는 곳이 있으면 손을 씻고 좀 하라고 당부를 하고 있고요.
네, 주부와 시민 기자 통해서 실제 지역민이 느끼는 상황도 짚어봤고요. 지금 지역 경제도 비상에 걸렸다고 하는데 며칠 전 비상대책회의가 소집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대응해 나가기로 했습니까?
네. 특히 그 자동차 업계에 비상이 좀 걸렸습니다.
네.
어, 중국에 진출한 기업도 있지만 중국으로부터 일부 부품들을 수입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완성차, 자동차를 조립하는 이 업체의 그 업체들이 생산을 일정 부분 중단할 수밖에 없게 되면서 특히 우리 지역에 대구와 경주 같은 자동차 부품 업체들 역시 좀 타격을 입게 됐거든요.
음.
중국이 춘절 연휴, 우리의 설 연휴 기간을 연장하게 되면서 어, 좀 영향이 더 커지고 있는데요. 어, 앞으로 중국의 춘절 연휴가 끝나고 나면 구체적인 피해 상황이 좀 더 확인될 것 같습니다.
네.
어, 현재 비상대책회의를 대구시에서는 소집을 해서 지역경제 비상대책단을 구성을 했습니다. 특히 긴급 경영안정자금 이백억 원을 대구시가 피해 기업에 지원을 하기로 했거든요.
네.
어, 또 권영진 시장이 직접 지역의 금융기관장들을 만나서 어, 어려운 지역기업의 자금난 해소에 좀 도움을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할 계획도 갖고 있고요. 또 수출 기업에 대해서는 대구 경북 코트라 지원단과 한국무역협회 대구 경북 지역본부 등과 좀 협력을 해서 중국의 출장을 가능하면 좀 자제를 하고 화상회의 등을 통해서 예, 앞으로 업무 논의를 진행하다, 진행을 하라고 이렇게 조치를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앞서 우리 지역 주민께서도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이 마스크, 손세정제와 같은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급격하게 늘어난 수요를 감당할 수 없어서 또는 이 시장 교란 행위, 그러니까 이걸 한꺼번에 사, 사가지고 있다가 비싸게 판매하는 이러한 행위를 차단하기 위해서 행정기관에서 또 후속 대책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 또 관광지 상권의 상황도 좋지가 않습니다. 직접 전화 연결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경주 중심상가 정용하 상인회장 연결돼 있습니다. 네, 유동인구 변화라든지 피부로 와닿는 부분은 어떤 것이 있는지 이야기해 주시죠.
어, 설날도 지났고 그래서 보통 신학기가 시작되기 전에 보면 그래도 주임상가에 손님들이 좀 많이 나오는 편이었는데 원래는 지금 우한 폐렴 때문에 그 사람들이 이제 뉴스에 워낙 저 많이 그 위험을 떠돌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시내에 나오는 그 자체를 좀 두려워하시는가 봐요. 그래서 낮 시간대도 이렇게 보면 그 다니는 사람의 어떤 그 부분이 엄청나게 줄어 있고요. 젊은 학생들만 조금 보이고 거의 거리가 좀 황량했다고 해야 되나요? 지금 여러 가지로 조금 어려운 상황이네요. 어, 메르스 때도 보면 처음에는 그렇게 민감하지 않았다가 점점 뉴스가 나오면서 뭐 우리나라 국민들이 감염도 많이 되고 또 안 좋게 되신 분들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한 달 정도는 인원이 엄청나게 줄어서 사실 상인들 입장에서는 많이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네, 상가 쪽 현황도 알아봤습니다. 입춘을 기점으로 한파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때를 조심해야 한다는 분석이 있던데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 겁니까?
네, 지금까지 이 기온과 이 코로나와의 상관관계는 명확하게 규명된 것은 없습니다.
네.
에, 그러나 어쨌든 일단 바이러스잖아요. 이것도 이제 바이러스는 기본적으로 바이러스가 에, 생성이 되어서 활동하는 데서 가장 좋은 온도가 이 영상 오 도 이하, 그리고 습도 이십, 삼십 퍼센트 요 수준이 바이러스가 활동하기가 굉장히 이 좋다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의 우리 이, 이 날씨 기온을 보면 지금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죠.
네. 음. 네. 음.
실제로 지금 현재, 어, 굉장히 건조하잖아요. 실제로 강원도와 그리고 이 경북 동해안 그리고 대구, 부산, 이 경남, 이 경상권역에 지금 건조주의보가 발령되어 있거든요. 그럼 이제 바이러스가 활동하기 굉장히 좋은 이 시기라는 거죠.
네. 음.
그리고 실제로 또, 어, 이 건조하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또 바람에서 영향을 받잖아요, 상식적으로. 그죠?
네.
바람이 그야말로 지금 굉장히 춥잖아요. 지금 오늘 춥고 내일도 굉장히 뭐 더 춥다 그러는데, 그러면, 어, 그 건조함의 정도는 더 건조해지겠죠. 그러면 이제 바이러스가 더욱더 이제 왕성하게 활동하게 되면 더욱더 이제 감염의 우려가 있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정도는 뭐 과학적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또 최근 이슈가 됐던 게 코로나 맵인데요. 검색만으로 확진자의 이동 경로를 알 수 있다고요?
맞습니다. 그 최근에 학생들이, 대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의 이동 경-, 경로나 뭐 이런 사이트들이 공개가 됐거든요.
네.
어, 그 고려대학교 학생 네 명이 위치 기반 서비스를 토대로 확진자들이 다녀간 지역을 알 수 있는 코로나 알림이 사이트를 공개했습니다.
음. 네.
또 이 코로나 알림이는 이용자 위치나 목적지 주변에 확진자가 다녀간 장소가 있다면 이 빨간 역삼각형으로 표기를 해서 알려줍니다. 또 질병관리본부 진료소의 약도와 전화번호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음.
어, 지난달 삼십 일에는 경희대 재학생이 또 코로나 맵이라는 사이트를 제작을 했는데요. 질병관리본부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를 토대로 해서 확진자의 이동 경로, 또 격리 장소, 확진자 수와 증상을 보이고 있는 사람의 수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모바일과 피씨 모두에서 접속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정부에서 뭔가를 만들기 전에 어, 시민들이 불안감을 겪고 있으니까 아, 우리라도 뭔가 해야 되겠다, 이런 사이트를 만들었으니까 코로나 알림이, 코로나 맵, 이, 이걸 시민분들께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고비를 이월 십일 전후로 보고 있다는데요. 두 분께서는 그때까지 어떤 것을 좀 더 조심하고 주의하는 게 좋을지, 또 무엇이 필요할 것으로 보시는지 의견 덧붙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저는 한 두 가지 정도 좀 이 기회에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이, 예, 지난 이천십오 년 메르스 사태 때 이 환자들과 직접 접촉한 그 의료 일선에 계시는 분들, 의사와 간호사분들도 사망한 경우도 있었거든요.
네. 네.
어, 뭐 이번에는 그런 일이 전혀 없어야 되겠고, 어, 이 기회를 빌어서 의료 일선에 있는 의사, 간호사분들 참 수고 많으시고요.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시민들, 시도민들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는 그 칠 일부터 해서 일반인들도 코로나 또는 이 바이러스에 의심이 생기면 누구나 가서 쉽게 체크를 할 수 있도록 지금 정부가 지금 조치를 마련해 놨습니다. 근데 누구나 쉽게 아무 병원에 가서는 안 됩니다.
네.
동네 병원 아무데나 가서는 안 되고 질병관리본부가 이 지정한 전국 오십 개 병원, 주로 대학병원 또는 예, 대학병원에 준하는 규모의 병원들, 그리고 국공립병원, 이런 시설에 가셔야 된다는 걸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고, 또 하나는 어, 지금 이번에 그 중앙경찰학교, 저 경찰인재개발원하고 아산에 지금 한 칠백여 명 수용돼 있잖아요.
음. 네. 네.
중국에 이제 우한에서 들어오신 분들.
네.
이제 지금 칠 일째죠? 육 일째인가요? 저 그 중에 한 분만 지금 유증상자로 지금 밝혀졌잖아요.
음.
그래 잘 관리, 자가격리하거나 국가에 의해서 관리가 되어지면 이것이 너무 크게 공포스럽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일상생활 그대로 좀 하셔서 중소자영업자들 피해가 좀 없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고 있는 와중에 해외 연수를 떠난 대구시의원, 칠곡군의원 이 질타를 좀 많이 받고 있는데요.
음, 네.
이게 왜 문제냐면 최근에 중국뿐만 아니라 예, 말레이시아에서 확진자가 나왔고 여기를 다녀온 한국분이 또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이 나왔거든요.
네.
때문에 가능하면 해외여행을 좀 자제해 줄 것을 시민께, 시민들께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 선출직 공직자들이 이렇게 먼저 솔선수범하지 못한 점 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음. 네.
앞서 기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증상이 보인다면 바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병원으로 먼저 가시지 마시고 보건소로 먼저 전화를 해서 어느 병원으로 가면 되는지 안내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메르스 사태의 교훈 중에 한 가지, 우리 지역에서 메르스 확진자가 나왔을 때 병문안을 다녀온 공무원이 있었거든요.
음.
이게 병문안을 가는 게 환자를 위로한다고 하지만 이 국가적으로 지역사회적으로 보면 감염 전파를 확산시킬 수 있는 우려가 되기 때문에 병문안 대신에 전화로 대신하는 걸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네, 좋은 의견 잘 들었습니다. 지역 확산 우려를 잠재울 수 없는 상황에서 지역민들의 불안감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꼭 필요할 것 같고요. 이슈토크는 앞으로도 이 사태에 계속 주목해 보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해 주신 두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